우리 집 정수기 얼마나 알고 계세요?
정수기는 다 똑같은 거 아닌가요?
아닙니다. 정수기는 필터에 따라 성능 차이가 있습니다. 여기 두 가지 필터가 있습니다. 다양한 용액을 가지고 실험해 보겠습니다. 시루 필터와 UF 필터에 같은 양의 유리 세정제를 넣었습니다. 각각의 필터를 통과한 물의 색 차이가 확연하게 보입니다. 좀 더 확실하게 알아보기 위해 주스를 넣어보았습니다. 주스 역시 시루 필터의 정수가 더 투명해 보입니다. 커피는 어떨까요? UF 필터의 물이 아직 색이 남아 있습니다.
투명하면 다 깨끗한 물 아닌가요?
아닙니다. 보기에는 깨끗하지만 아직 물속에는 미세한 성분이 남아 있습니다. 확인해 볼까요? 녹물은 시루 필터와 UF 필터 두 가지 모두 투명하게 정수되었습니다. 하지만 TDS 측정기를 이용한 결과 각각의 물은 확연한 차이를 보입니다. 그럼 물김치 국물은 어떨까요? 김치국물 역시 두 필터 모두 투명하게 정수되었습니다. 그러나 UF 필터를 통과한 물에는 염도가 남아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시루 필터는 농약류, 소독 부산물, 잔류 의약품, 환경 호르몬 등 물속에 녹아있는 아주 미세한 물질까지 걸러냅니다. 정수기의 핵심은 필터 성능이기에 필터 성능을 꼼꼼히 따져 확인해야 합니다. Coway는 물 전문가 water specialist가 깨끗한 물을 위한 연구와 검사를 통해 차별화된 필터 기술을 개발합니다. 깨끗함의 무한 책임, Coway.